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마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75절의 말씀으로 굉장히 긴 절입니다. 단락은 9개로 나누어져 있죠. 마태복음 26장 지금 우리 공부하고 있는데 세 번째 단락인 16절 말씀까지 딱 마친 상태이세요. 자, 오늘 이 17절 말씀부터 시작해서 30절 말씀까지 이 부분까지 네 번째 단락 마지막 만찬이라는 제목으로 네 번째 단락 17절부터 시작하실 차례입니다. 교재는 92페이지고요. 단어장은 102페이지 21번부터 참고하십시오. 자, 17절 さて 그리고 나서 그 이후 접속사 種なしパンの祭りの最初の日に 이렇게 자르시고 種なしパンの祭り 요것을요 마치 고유명사처럼 하나의 단어로 그냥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過越の祭り 그러면 유월절, 仮庵の祭り 그러면 장막절 이렇게 하는 것처럼 種なしパンの祭り는 무교절이라고 기억을 해주세요. 이 무교절은 누룩이 없는 빵이 그게 이제 무교병 이렇게 그런 걸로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이 種라는 말이 그럼 뭔가 누룩이라는 단어와 뜻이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사실은 이 種라는 단어 안에는 누룩이라는 뜻은 원래 없습니다. 종자, 씨앗이라는 뜻인데 이 누룩이 가지고 있는 특성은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것을 의미할 때 일본어는 種, 이 씨앗이나 종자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진짜 누룩이라는 단어는 뒤쪽에 있는 빵이라는 단어를 앞으로 끄잡아내고 パン種, パン種 이게 진짜 누룩이에요. なし라는 말은 뭐뭐가 없음이라고 하는 말이죠. 우리 소대나시 들어보셨죠? 그래서 누룩이 없는 빵의 절기다. 그래서 무교절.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그렇게 됐다라고 하니까 참고하여 들으시기 바랍니다. 種なしパンの祭り 무교절의 初めの日,最初の日 첫날에 弟子たちが 제자들이 イエスのところに来て言った. 가운데 나와 있는 の라고 하는 조사, 동사의 해석을 대신해 보겠습니다. 앞쪽에 나와져 있는 것이 예수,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루 있다라는 말보다는 おられる라고 하는 존경어로 표기해 보죠. 예수님 계시는 곳에 와서 말했다. 당연히 인용부호 열려야 되겠죠. 자, 17절 끝에서 인용부호. 過越の食事をなさるのに 이렇게 잠깐 끊으시겠습니다. 過越는 過越の祭り죠. 유월절 식사를 なさる. 자, 이 なさる라고 하는 동사는 3그룹의 동사 する라고 하는 하다라는 동사 있잖아요. 이 동사의 특별 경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경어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고 학생분들이 많이 얘기해요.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일본어 기초 배울 때도 경어는 맨 마지막에 등장합니다. 일본 사람들은요, 자기네들도 경어를 모르는 경우가 있다고 일본 사람이 직접 얘기를 저한테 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남을 높이는 그런 존경어, 자신을 낮추는 겸양어가 れる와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をます형 になる나 をます형 する를 사용해서 또 경어를 표기하기도 하고, 어떤 동사는 그 동사가 딱 지정이 되어져 있는 경어를 사용해야 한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する라고 하는 동사는 なさる, 하시다 라는 동사로 딱 지정되어져 있는 특별 경어라고 해요. 하시다예요. 기본형입니다. 자, 기본형 뒤에다가 のに라고 하는 말이 붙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のに 그렇게 하게 되면 제일 많이 생각나는 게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말이죠. 그래서 간단히 뭐뭐인데 뭐뭐한데 이렇게 해석하는 게 있습니다. 그때는 그게 하나의 접속 조사입니다. 역접을 가리켜주는. 그런데 여기서는 그런 のに가 아니에요. 그래서 のに는 앞쪽에 동사 기본형에 붙었을 때는 뭐뭐 하는 데에 뭐뭐 하는 것에 이렇게 해석하는 のに도 있다는 거. 언제나 하나만 그래서 기억하시면 안 되신다는 거예요. 조사라는 품사는 활용은 하지 않지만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유월절 식사를 하시는 데에 どこに 어디에 用意をしましょうか. 자, ましょうか 뭐뭐 할까요? 준비를 할까요? 17절입니다.
さて、種なしパンの祭りの最初の日に弟子たちがイエスのところに来て言った。過越の食事をなさるのにどこに用意をしましょうか。 17절이었습니다. 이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께 드린 말씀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예수님의 말씀이 나와야 되겠죠. 18절 イエスは言われた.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가는 인용부호 보이시죠? 18절 끝에서 가는 인용부호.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 그 안에 보면 이렇게 굵은 인용부호가 보이는데 이 굵은 인용부호는 제자들 보고 이렇게 얘기하라고 예수님께서 전하여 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都に入り. 자, 都 명사, 도시, 성읍. 성읍이 좋겠죠. 성읍에 들어가서 これこれの人のところに行って言いなさい. 이렇게 자르시고 これこれ라고 하는 단어, 이 단어는 명사입니다. これ라는 단어가 두 번 붙은 거예요. 일어일어, 여차여차 이렇게 되는 겁니다. 성읍에 들어가서 이러이러한 사람 있는 곳에 가서 言いなさい 말하시오. 어떻게 말을 하는가? 요렇게 말하거라. 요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私の時が近づいた. 그래서 여기서 私는 예수님 본인을 가리키는 겁니다. 나의 때가 近づく 기본형이죠. 네, 가까이 다가오다, 가까워지다, 접근하다. 나의 때가 가까이 왔다. あなたのところで 여기서 の라고 하는 말도 동사 해석 いる의 해석으로 하겠습니다. 당신 있는 곳에서. 여기서 あなた가 가리키는 것은 바로 これこれの人죠. 이러이러한 사람. 그 사람 있는 곳에서 弟子たちと一緒に何々と一緒に 제자들과 함께 過越を祝いたい. 자, 기본형은 祝う 1그룹 5단 동사. 사전상의 뜻은 축하하다, 기념하다. ます형으로 고쳐주세요. 祝います. 자, ます 앞에 祝い. 동사를 ます형으로 고쳐주셔야 희망의 조동사는 ます형에 붙일 수 있거든요. 자, 직역으로 한번 해볼까요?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기념하고 싶다. と라고 先生が言っております. 선생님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서 이러이러한 사람에게 말하십시오 라고 제자들에게 얘기했어요. 18절입니다.
イエスは言われた。都に入り、これこれの人のところに行って言いなさい。私の時が近づいた。あなたのところで弟子たちと一緒に過越を祝いたいと先生が言っております。 18절이에요. 자, 19절 말씀 넘어가시는데, 자, 아까 19절은요, 20절과 한번 같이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 弟子たちは 제자들은 イエスが 예수님께서 命じられた通りに 여기까지 끊으시고 기본형은 일단 命じる 명령하다라는 동사죠. 이 그룹의 상일단 동사 る를 떼어내버리고 られる라는 조동사 그리고 시제는 た 플러스 通りに 뭐뭐대로 문형의 숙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られる라고 하는 거 앞쪽에 나와져 있는 거 イエスが命じられる 그러므로 당연히 이 부분 존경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명령하신 대로 して 하여서 過越の用意をした 유월절 준비를 했다. 20절 夕方になって 자, 夕方 명사입니다. 저녁 때, 저녁 무렵 명사 になる 뭐뭇이 되다. 저녁 무렵이 되어서 イエスは 예수님께서는 12人と一緒に 12명의 제자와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께서 12 제자들과 모이는 장면입니다. 食卓に着かれた라고 해요. 여기서 着かれた 기본형은 着く라는 동사. 이제 좀 보이시나요? 앞쪽에 나와져 있는 거 食卓に着く, 王座に着く,座に着く 이런 식으로 붙어 나올 때 着く는 도착하다, 이르다, 당도하다가 아니라고 했죠. 자리에 앉다라는 말입니다. 식탁에 앉다. 1그룹 5단 동사이므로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 이 부분 존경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식탁에 앉으셨다. 19, 20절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명령하신 대로 유월절에 준비를 했다. 저녁 무렵이 되어서 예수님께서는 12명과 함께 식탁에 앉으셨다. 해석 한번 했습니다. 弟子たちはイエスが命じられた通りにして過越の用意をした。夕方になってイエスは12人と一緒に食卓に着かれた。 20절까지의 말씀이었어요.
자, 21절 한 절 또 나아가 보실까요? 자, 21절 여기까지. 皆가 모두가 食事をしている時 식사를 하고 있을 때 イエスは言われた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인용부호 열리면서 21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혔습니다. 誠にあなた方に言います. 진실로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 あなた方のうちの一人が 여기서 うち라고 하는 말은 뭐뭐 중 뭐뭐 안 내 당신들 중에 一人가 한 사람이 私を 나를 裏切ります. 자, 기본형은 裏切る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이 동사는 조심해야 된다고 나올 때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よみがえる 되살아나다, 소생하다. 예. 뭐 あざける 예, 비웃다, 조소하다. 이런 동사, 성서에서 많이 나오는 동사들이고요. 우리가 보통 회화할 때나 일반적인 회화에서는 帰る 돌아가다, 귀가하다, 入る 들어가다. 여기서 너무 많이 나온 동사들, 知る 알다, 이런 동사들은 아주 기초에 해당하는 동사들이고요. 바로 무엇인가요? 공통점이 생긴 모양은 2그룹이나 2그룹의 상하 1단 동사처럼 보이지만 변형을 할 때는 1그룹 5단 예외 동사. 그래서 裏切ります. 나를 배신할 것입니다. 아직은 아니죠. 미래 시제가 없으므로 현재 써놓고 미래. 예수님께서 지금 이런 말씀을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식사를 하면서 하셨어요. 皆が食事をしているときイエスは言われた。誠にあなた方に言います。あなた方のうちの一人が私を裏切ります。 21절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이 궁금하시죠? 22절. 弟子たちは 제자들은 大変悲しんで 이 大変이라는 단어, 이 大変이라는 단어가 지금 여기서는 뒤쪽에 보시는 것처럼 悲しんで, 자, 기본형은 悲しむ 슬퍼하다라고 하는 동사와 연결을 했습니다. 동사를 수식해 줍니다. 그럴 때 大変은 부사이거든요. 동사를 수식해 주니까. 그럴 때 大変은 매우, 몹시, 대단히 라는 말로 해석합니다. 그런데 이게 부사가 아니고 大変だ라고 하는 나 형용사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다를 떼버리고 本当に大変です. 정말로 굉장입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는 없잖아요. 그때는 부사가 아니라는 소리예요. 힘들다, 버겁다, 벅차다. 今日は大変な一日でした. 오늘은 아주 힘든 하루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똑같이 생기고 한문도 똑같은데 품사가 달라짐으로 해서 뜻이 달라지는 것 조심하십시오. 여기서는 나 형용사 아닙니다. 부사입니다. 제자들은 몹시 슬퍼하여서 一人一人イエスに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께 물어보기를 인용부호 열리면서 이렇게 닫혔습니다. 주여 혹격이죠. まさか 한 단어입니다. 설마. 私ではないでしょう. 자, 何々ではない 뭐뭇이 아니다. 명사 부정. でしょう라고 하는 말은 뭐뭐이죠, 뭐뭐겠죠, 뭐뭐 하죠. 이게 사전상의 직역. 주님, 설마 저는 아니겠죠? と라고 言い始めた 말하기 시작했다. 22절입니다. 弟子たちは大変悲しんで一人一人イエスに主よ、まさか私ではないでしょうと言い始めた。 자, 우리가 오늘 네 번째 단락 17절부터 들어왔는데요. 여기까지 말씀 잠시 마치고 다음 시간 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